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격국용신과 술어 중에서 신청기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볼까 합니다. 신청기수라는 것이 무엇이냐? 신청기수. 신청기수란 게 무엇이냐? 첫째, 일주가 신왕하고, 일주가 신왕하고 청하면서, 청하면서 용신도 왕한 그런 사주. 원래는 신청기수가 일주 신왕하고 청하면서 용신이 지지에 뿌리를 두고 천간에 투출을 하는 것을, 지지에다 뿌리를 두고 천간에 투출을 하면 튼튼하겠죠. 일주도 튼튼하고 용신도 튼튼하고. 용신이 뭡니까? 사주 원국에서 일주가, 일주가 가장 필요로 하는 기운이 튼튼하다, 왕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신청기수. 일주가 신왕하면서 청하고 용신은 또 지지에 뿌리를 두고 천간에 투출하는 것을 신청기수라고 하는데, 천간에 투출을 안 하더라도 용신이 튼튼하면, 왕하면 신청기수라고 한다. 용신은 뭐예요? 사주 원국에서 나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행복을 갖다 줄 수 있는 좋은 기운, 가장 내가 가장 필요로 하는 기운이 강하다. 약하면 안 되겠죠. 약하면 그만큼 좋은 운이 들어와도 힘듭니다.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기운이 강하면 강할수록 좋다. 그런 얘기입니다. 신청기수는 그런 것이다. 일주가 신왕하고 청하면서 내가 필요로 하는 기운, 기운도 강하고 튼튼하다. 이걸 신청기수라고 한다. 원래는 강한 그 좋은 기운이 지지에 뿌리를 두고 천간에 투출한 것을 얘기하지만은 지지에서 천간 투출을 안 하더라도 지지에서 용신이 강한 것을 갖다가 신청기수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이 사주를 분석을 해 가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 사주는 갑인, 갑술, 기유, 계사. 그러니까 일주 기토가 술월의 기토, 기사심을 있는 신왕한 건 확실합니다. 그런데 신왕한데 얼른 보니까 갑기 합이 되어 있습니다. 월상과 합이 되어 여기 있는 기토는 또 연상과 합이 되어 있습니다. 갑기합, 갑기합. 일주가 신왕한 건 확실한데 갑기합, 갑기합. 갑기로 합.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갑기합 토로 변했다. 일주가 갑기합, 갑기합. 화신, 갑기합, 화토, 화신격으로 변했습니다. 화신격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술월에, 토가 술월에, 화생토 하니까 일단 신왕하다. 갑기합, 화신, 화신, 화토가 신왕하다. 자, 그러면 이제 갑기합이 천간에는 떨어졌습니다. 오자가 공이 됐습니다. 인술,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은 유금은, 유금은 원래는 사주가 신왕하거나 태왕하면, 태왕하면은 관을 용신하는데 이 관은 인술합, 화생토, 토생금 설설이 돼서 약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사주는 식상으로 설기를 시켜야 한다. 그러면 이 식상이 용신이 된다. 금이 용신이 된다. 금이 용신이 되면은 불은 병이겠죠. 불을 때는 나무도 나고. 그 다음에 금을 돕고 있는 토, 진토나 축토나 술토나 미토는 아닙니다. 미토는 화로 보기 때문에 아니다. 그럼 결국은 무토나 기토도 좋고 수는 약이다.
토금수운은 좋고 미토를 제외하고 목화운은 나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음. 화신 여유격 이런 걸 갖다 이제 화신 여유격, 갑기합 갑기합 화토가 되는데 화신격이 됐는데 화신격이 강하면 여유격, 부족하면 화신 부족격. 부족격은 화신을 도와주면 되는 것이고 여유격은 화신을 극하거나 설하면 됩니다. 그건 할 수가 없다. 목생화 화생토로 해서 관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리고 술월은 시루조락이라 낙엽이 떨어진다. 뭐 때문에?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결국은 유금이 사유금국이 됐다. 그래서 유금도 사유금국, 사유금국에 유술반합이 됐습니다. 신왕식상왕. 결국은 일주가 신왕하고 식상이 왕하다거나, 식상이 용신일 때 일주가 신왕하고 재가 왕하다거나, 일주가 신왕하고 관살이 왕하다거나, 이런 걸 갖다가 뭐라 그래요? 신청기수라고 한다. 좋은 기운, 일주가 필요로 하는 기운이 튼튼하다, 왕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신청기수라고 한다. 한번 볼까요? 자, 용신이 이제 금이 됐습니다. 을목이 들어왔습니다. 목국토, 별로겠죠. 또 해중 무토는 좋고 갑목은 나쁘고 해중 임수는 좋다. 병화는 안 좋고 자수는 좋고 정화도 안 좋고 축토가 매우 좋네요. 사유축 삼합에 엄청나게 좋은 운입니다. 무토 좋고 인중 무토는 좋고 병화하고 갑목은 나쁘고 기토는 좋고 묘목은 나쁘고 경금은 좋고 진중 을목은 안 좋고 진중 계수부터 진유합 떨어지고 신금 사유합. 이럴 때 사유합은 원국에가 사유합이 있을 때는 대운에서 사유합이 들어오면 그저 지장간으로 보면 된다. 무경병으로 무경병으로 보면 된다. 그러면 이거는 좋고 안 좋고 그러겠죠. 이런 식으로 운이 흐릅니다.
사주가 참으로 오묘한 것은 원국이 부귀 빈천을 가늠할 수 있는 원국이 아무리 좋다 손치더라도 흐르는 운이 흐르는 길흉화복을 감당하는 흐르는 운이 안 좋거나 또는 반대 운으로 역운으로 흐르면 역운으로 흐르면 안 좋겠죠. 아무래도 사주가 아무리 좋은 사주를 갖더라도 운이 사주에 맞춰서 잘 흘러주면 금상첨화인데, 반대로 역운으로 흐르게 되면은 상당히 인생을 살아가는데 곤란함이 많다, 어려움이 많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일주가 화신격을 해서 신왕하고, 그래서 화신 여유가 돼서 설하는 식상을 용신으로 하는데 용신도 왕하다, 이런 걸 갖다가 신청기수라고 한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